태계일주사 덱스의 귀환, 변한 막내가 팀의 중심으로. 엠비씨 예능 태어난 김에 세계일주사 이하 태계일주사 이 회 방송을 앞두고 황금 막내 덱스의 귀환이 예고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다. 덱스는 첫 등장부터 에너지 넘치는 모습으로 현장을 장악하며 태계 엔진에 시동을 걸었다. 멤버들은 덱스의 귀환의 분위기가 확 살아난다고 반가움을 드러냈다. 가장 눈에 띄는 점은 덱스의 변화다. 이전 시즌에서는 편식과 체력 저하로 덱족이라는 별명을 얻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피지컬과 정신력 모두 업그레이드된 리더 덱스로 등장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덱스는 이번 여정에서 주도적으로 여행을 이끌며 형들의 빈틈을 놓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며 막내 on top의 위엄을 제대로 보여준다. 또한 네팔의 악명 높은 디진다랜드에서 바이킹조차 서서 타는 대범한 모습을 보이며 건무 마인드를 자랑한다. 덱스의 폭발적인 텐션은 현장을 뜨겁게 달구며 이번 시즌의 청춘미를 예고한다. 태계일주사에서 완전체를 이룬 멤버들, 그리고 달라진 덱스가 이끌어갈 차마고도 여정에 큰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